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정말 통쾌함 그 자체입니다. 실업계 고등학교 졸업이라는 이유로 시댁에서 온갖 구박과 무시를 당하던 한 여성이 있었는데요. 3년 뒤 그녀가 벤츠를 몰고 샤넬을 걸친 채 시누이 결혼식장에 나타났을 때 벌어진 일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이 이야기는 학벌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제대로 보여줄 겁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30대 초반의 초보맘입니다. 결혼 전까지 그녀는 백화점 여성 의류 코너에서 일했어요. 거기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죠. 당시 남편이 매장에 찾아와 50대 여자분께 드릴 선물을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며칠 뒤 남편이 다시 찾아왔어요. 이번엔 20대 여자 선물을 골라달라더군요. 그녀는 여자친구 선물인가 보다 생각하며 미니 원피스를 골라줬는데 계산을 마친 남편이 원피스를 그녀에게 건네지 뭐예요. 이거 입고 저랑 데이트하세요. 황당했지만 솔직한 모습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만나보기로 했죠. 세 번째 데이트 날 외국인이 길을 물어봤는데 영어 포기자인 그녀는 쏘리라고만 하고 도망쳤습니다. 근데 뒤돌아보니 남편이 유창한 영어로 외국인과 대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에 홀딱 반했어요. 알고 보니 남편은 한국어 학당에서 외국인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강사였습니다. 어학당을 나가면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었는데 얼마 전 논문이 통과돼서 학위를 땄대요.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은 사귀게 됐어요. 남편은 학벌도 좋고 아는 것도 많았지만 잘난 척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최종 학력이 실업계 고등학교 졸업인 그녀와는 천지 차이였지만 남편은 단 한 번도 학벌을 들먹이거나 무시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사귀고 얼마 안 돼서 시어머니 생신이었어요. 그녀는 직원 할인을 받아 유명 아웃도어 브랜드 점퍼를 사서 남편 손에 들려보냈어요. 그 일을 시작으로 명절 때마다 의류 선물을 사들여 보냈고요. 그런데 있죠. 남편의 집에서는 매번 선물을 받으면서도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이 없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에 비해 학벌도 떨어지고 직업도 처지는 그녀가 못마땅해서 그랬던 거더라고요. 특히 3급 행정직 공무원이신 시아버지는 며느리감으로 교사나 공무원을 바라셨대요. 그러니 서비스직인 그녀가 눈에 찰 리가 없죠. 3년 정도 연애를 하고 두 사람은 결혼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남편한테 그 얘기를 들으신 시부모님께서 팔팔 뛰며 반대를 하셨대요.
그녀의 학벌과 직업이 마음에 안 드셔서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매장으로 시어머니가 찾아오셨죠. 카페에서 얘기를 나누는 동안 시종일관 도도하고 냉랭한 표정으로 그녀를 내려다보셨어요. 실업계 고등학교 나왔다고? 얼마나 공부를 못했으면 인문계도 못 갔어? 요즘 같은 세상에 대학도 못 나왔다는 게 말이 돼? 우리 집은 애. 아빠부터 나, 정훈이, 여동생까지 전부 4년제 대졸이야. 우리 양쪽 집안 통틀어서 대학 졸업장 없는 사람이 없다고. 우리 정훈이가 뭐가 모자라서 그쪽 같은 여자를 만나야 돼? 그녀는 그날처럼 대학 못 나온 걸 후회한 적이 없었어요. 사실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제법 했었어요. 하지만 어려운 집안 살림 때문에 실업계 고등학교에 진학한 거였죠. 남들보다 하루라도 빨리 돈을 벌어야 했거든요. 생각 끝에 남편한테 헤어지자고 말했어요. 저런 시어머니를 버텨낼 자신이 없었죠. 남편은 헤어질 수 없다고 매달렸지만 그녀는 울면서 그날 당했던 일을 다 얘기했습니다. 나도 우리 집에서 귀한 딸인데 이런 대접 받으면서 결혼하고 싶지 않아. 결혼 전에도 이런데 결혼하면 날 사람으로 봐주겠어? 평생 고생만 해오신 부모님이 무슨 죄야? 남편은 그제야 그녀의 뜻을 따라줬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헤어졌습니다. 헤어지고 몇 주가 지났는데 생리가 두 달째 없는 거예요. 테스트기를 사다 검사하니 두 줄이 나오더라고요. 병원에 가보니 10주차였습니다. 막막했어요. 할 수 없이 남편한테 전화를 걸었죠. 남편은 잘 됐다며 결혼을 강행하자고 했습니다. 당시엔 오롯이 기뻐하며 결혼하자고 말해준 남편이 너무 고마웠어요. 그랬는데 세상에 어떻게 몸두리를 함부로 굴린 거야? 결혼도 안 한 처녀가 임신을 해? 우리 아들 발목 잡으려고 일부러 애 가진 거지. 그게 우리 오빠 애라는 보장이 어딨어? 매장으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찾아와서 그녀를 세상에 둘도 없는 여자 취급했어요. 지금도 그때만 생각하면 주먹이 떨려요. 그래도 미혼모로 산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그녀는 그 수모를 감당하기로 했어요. 결국 두 사람은 결혼할 수 있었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남편은 돈이 없어서 시댁에 들어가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할 수 없이 전세 보증금을 모을 때까지 시집살이를 하기로 했죠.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시댁에 처음 발을 디디던 그날, 그녀는 알았어요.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란 걸. 시어머니와 시누이뿐만 아니라 시아버지도 문제였어요. 3급 행정직 공무원이신 시아버지는 보수적이고 권위적인 분이었어요. 그녀를 부르실 때도 며느리나 새댁이 아니라 어이 혹은 아가씨라고 부르셨어요. 그녀는 아버님 앞에선 투명인간이었습니다. 임신 5개월을 넘어서자 부쩍 배가 나오기 시작했고 직장에 폐를 끼치는 것 같아 퇴사를 했어요. 일을 그만두자 시어머니는 기다렸다는 듯 그녀를 도움이 부리듯 했습니다. 임신 7개월이 넘어서자 부쩍 몸이 무겁고 빈혈이 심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시누이가 마트 전단지를 내밀더라고요. 여기 사람 구하는 거 알아요? 집에서 빤히 놀지 말고 여기라도 나가봐요. 언니가 학벌이 그렇잖아요. 만삭 임산부한테 일하러 나가라는 거예요. 시어머니도 한술 더 떴습니다. 그러지 말고 집에서 하는 일 찾아봐라. 요즘 재택근무도 많이들 하던데. 그날 이후로 시누이랑 시어머니는 그녀를 볼 때마다 취직 타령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답사를 간다며 아침 일찍 집을 나섰죠. 그날따라 몸이 무겁고 빈혈이 심했던 그녀는 침대에서 한참을 내려오지 못했어요. 시아버님이 방으로 들어오시더니 저녁 때 손님 오실 거니까 시장 좀 봐와라고 하셨습니다. 그녀는 오늘은 몸이 무거워서 힘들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시누이가 득달같이 달려와서 욕을 퍼붓더니 그녀의 이마를 툭툭 쳤어요. 그녀는 반사적으로 그 손을 뿌리쳤죠. 그랬더니 자기가 맞았다면서 길길이 날뛰는 거예요. 안 그래도 상태가 안 좋았던 그녀는 호흡곤란을 느끼면서 그대로 혼절했어요. 깨어나 보니 병원이더군요. 시어머니와 시누이 대화가 들렸어요. 우리가 뭘 했다고 쓰러져? 손가락으로 툭 건드린 거지. 나는 가서 도움이라도 불러서 음식 준비 좀 해야겠다. 기가 차더군요. 만빙 며느리가 혼절을 했는데 그 와중에도 자기 배 살고 하더라고요. 그때 결심했어요.
정말 이 집을 나가겠다고. 뒤늦게 병원에 도착한 남편은 의사 선생님한테 산모가 이 지경이 되도록 뭐 했냐는 말을 들었대요. 그녀는 남편을 보자 참았던 서름이 폭발했죠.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털어놨어요. 그날 이후 남편과 그녀는 분가를 했어요. 반지하 단칸방 살이를 시작하게 됐지만 마음만큼은 편했어요. 그리고 얼마 뒤 딸아이가 태어났죠. 아이가 태어나고 남편 혼자 벌이로는 생활이 힘들어서 그녀는 일을 찾아 나섰어요. 근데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전에 같이 일했던 언니를 통해 글로벌 셀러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외국에서 우리나라 물건을 직구로 구매하는데 수요가 많아서 잘만 하면 꽤 목돈을 벌 수 있다더라고요. 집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서 언니도 애 키우면서 하고 있다고요. 솔깃했어요. 영어는 남편한테 부탁하면 되니까 한번 해보기로 했죠. 일단 이베이랑 아마존에 회원가입을 해서 시장 조사부터 했어요. 그녀는 자신한테 있지만 필요 없는 물건들을 팔기로 결정했습니다. 출산 후 받은 선물 중 같은 제품이 여러 개 있는 것들이요. 남편 도움을 받아 제품 등록을 하고 주문을 기다렸어요. 첫 달은 7개 올린 것 중 4개가 팔렸습니다. 재미도 있고 수익금을 받고 보니 뿌듯하더라고요. 몇 개씩 팔리다 보니 사이트에서 게시 수량도 늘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사입을 하기 시작했어요. 배송료를 생각해서 500지 이하로 가벼운 것들을 골랐고 육아용품 위주로 올렸습니다. 판매 리스트가 늘자 주문 속도도 빨라졌어요. 사진 자료와 상세 설명을 덧붙였더니 매출이 껑충 뛰어 올랐습니다. 일을 하다 보니 영어도 금세 늘더라고요. 매출이 순조롭게 올라가자 욕심이 났어요. 아이를 친정 엄마한테 맡기고 본격적으로 이 일에 뛰어들었죠. 3년 뒤 집도 사고 차도 바꾸고 돈 버는 재미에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르던 어느 날 시댁 소식을 듣게 됐어요. 시아버지가 공무원을 그만두고 친구 사업에 투자했는데 그게 다단계였대요. 퇴직금까지 다 날렸다고요. 거기다 시어머니랑 시누이가 집을 담보로 빌린 돈으로 카페를 차렸다가 망하고 사채까지 끌어쓰다가 결국 집도 없는 신세가 됐대요. 시누이는 클럽에서 만난 남자와 원나잇을 하다가 덜컥 임신을 해버려서 결혼하게 됐다는 소식이었죠.
남편은 결혼식에도 안 가겠다고 했지만 그녀는 꼭 가보고 싶었어요. 받은 만큼, 아니, 이자 쳐서 되갚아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큰맘 먹고 산 명품 투피스를 입고 샵에서 메이크업까지 받고는 식장으로 향했죠. 시댁 식구들은 벤츠를 끌고 식장에 도착한 그녀를 보더니 혀를 찼어요. 애가 정신이 있는 애 없는 애. 꼴에 샤넬에 벤츠까지, 남의 차까지 빌려 타고 다니니. 제가 차를 왜 빌려 타요? 어머님은 남들한테 옷이랑 차도 빌려 쓰고 다니나 봐요. 뭐? 어머님, 저 이 정도는 벌어요. 제가 번 돈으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떵떵거리며 잘 살아요. 뭐? 돈을 벌어? 글로벌 셀러라고 들어보셨어요? 외국인한테 인터넷으로 물건 파는 일이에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돈 좀 벌었다는 말에 시댁 식구들은 눈이 동그래졌어요. 그 집에서 인간 취급도 못 받던 며느리가 벤츠 끌고 샤넬 걸치고 다닐 정도로 돈을 벌었다니까요. 아가, 우리 내외가 너희 집에서 함께 살면 안 되겠니? 시어머니는 주가가 살았다는 사람처럼 좋아하셨어요. 아버님, 그건 안 되겠네요. 제가 일이 바빠서 친정 어머니께서 와 계시거든요. 그럼 우리 내외가 들어가 살 집이라도 구해주면 안 되겠니? 아버님, 그걸 왜 제가 해드려야죠? 아버님 저한테 해주신 것도 없잖아요. 제가 아버님께 사람으로서 대접이나 받긴 했어요. 자신들 원하는 대로 그녀가 움직여주질 않자 시어머니는 눈물 작전을 쓰더라고요. 애, 엄마가 이렇게 빈다. 우리가 정말 갈 곳이 없어서 그래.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꿈쩍도 안 했죠. 그랬더니 시누이가 발광을 했어요. 뭐 이런 것한테 구질구질하게 빌고 그래. 자기가 돈 좀 벌었다고 뭐라도 된 줄 아는 모양인데 고작 고졸 전원이나 팔던 주제에. 그게 어때서요? 평생 부모 등골 빼먹으면서 놀고 먹던 만년 백수 아가씨보다 나은데요. 뭐요? 미쳤어요? 미칠 뻔했죠. 그런 집구석에서 살면서 안 미친 게 용했죠. 근데요, 다른 건 몰라도 그 집에 있으면서 딱 한 가지 확실히 배웠어요. 가방끈 길다고 인성까지 보장되는 건 아니라는 거요. 어머님, 툭하면 학벌 타령하셨지요? 제가 못 배웠다고 발톱에 낀 때만큼도 안 생각하셨죠? 근데 보니까 그 학벌 별거 아니더라고요. 저요? 요즘 어머님은 그렇게 자랑하시던 대학 나온 직원들 부리며 살거든요. 직원들 월급 줄 때마다 어머님 생각해요.
그리고 아가씨, 뱃속에 애 누구예요? 결혼하려는 남자애 맞아요? 내가 아가씨 성생활을 익히 아는 바라 궁금해서 말이에요. 이 무식한 년이 어디서 깝쳐? 지랄. 좋은 날 어디 한번 머리 풀고 본격적으로 지랄 해볼까요? 내가 그 집에서 눈 감고 귀 막고 산 거 아니거든요. 나 뚜껑 열리면 이 결혼 조용히 안 끝나요. 그리고 끝으로 경고하는데요. 앞으로 저한테 함부로 하지 마세요. 한 번만 더 저한테 예전처럼 대했다간 아가씨 결혼 생활은 커녕 평생 얼굴 못 들고 살게 해줄 테니까요. 아, 참. 기왕 왔으니까 밥은 먹고 갈게요. 이건 밥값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녀는 10만 원짜리 수표를 시어머니 한복 가슴팍에 꽂아주고 신부 대기실을 나왔어요. 그동안 참았던 울분을 쏟아붓고 나니 정말 시원했죠. 그 후로 시아버지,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번갈아 전화를 걸어 돈 좀 빌려달라고 사정을 하셨어요. 하지만 남편은 단호하게 거절을 했죠. 그녀는 앞으로 참지 않을 거예요. 저런 사람들한테는 참는 게 미덕이 아니라 참는 게 호구라는 걸 알아버렸거든요. 여러분, 이 이야기 정말 통쾌하지 않나요? 학벌 없다고 고졸이라고 온갖 무시와 구박을 하던 시댁 식구들이 3년 뒤 그녀 앞에 무릎 꿇고 빌게 된 거예요. 더 놀라운 건 그녀가 글로벌 셀러라는 직업으로 집도 사고 벤츠까지 사게 됐다는 거죠. 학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몸소 증명한 겁니다. 시댁 식구들은 대학 졸업장이 뭐라도 되는 줄 알았지만 정작 자기들은 다단계에 속아서 전 재산을 날리고 사채에 허덕이는 신세가 됐어요. 반면 고졸 출신 며느리는 자수성가해서 한남동 56평 아파트에 사는 성공한 사업가가 된 거죠. 그녀가 마지막에 한 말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가방끈 길다고 인성까지 보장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